안녕하세요. 순천 소망부동산입니다. 이번에 소개해드릴 매매 물건은 순천시 서면 대구리에 있는 토지로 용도지역은 보전관리지역이고 지목이 전이고 면적은 사백삼십칠 제곱미터로 백삼십이 평입니다. 용도는 과수원용입니다. 위치를 지도로 보면 순천시 외곽과는 팔 킬로미터 정도, 승주읍과는 사 킬로미터 정도 거리에 있고 이십이 번 국도 인근에 있습니다. 이 길은 농로로 지적도상에서는 맹지입니다. 매매 물건을 정리해보면 순천시 서면 대구리에 있는 토지로 용도지역은 보전관리지역이고 지목이 전이고 면적은 사백삼십칠 제곱미터로 백삼십이 평으로 과수원용입니다.